2025년 1월 12일 설교 본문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 3장 9절이고 설교 제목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입니다. 먼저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바울의 행적과 관련된 연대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AD 이하 생략 30년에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이 있었습니다. 34년에 바울의 다메섹 회심이 있었습니다. 그 후 바울은 3년 동안 아라비아에서 체류하게 됩니다. 37년 바울의 1차 예루살렘 방문이 있었고 그 후 바울은 10년간 다소에서 체류하게 됩니다. 45년에 바울의 2차 예루살렘 방문이 있었고 47년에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이 49년까지 이어집니다. 49년에 바울의 3차 예루살렘 방문이 있었고 예루살렘 총회도 있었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 중에 49년 예루살렘 총회 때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동등하다는 것이 공인되었다는 언급이 나옵니다. 50년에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이 시작되어 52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3년 동안 53년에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이 시작되어 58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6년 동안 갈라디아서는 제3차 전도 여행이 진행되던 중이었던 56년경 마케도니아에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바울 여행이 있었고 61년에 바울이 로마에 도착한 후 연금 생활이 시작되었고 64년에 네로의 대박해가 있었으며 67년에 바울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바울의 회심이 34년에 있었고 67년에 순교되었는데 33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전도여행을 12년간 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들의 널리 퍼진 유대주의에 대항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신득의의 변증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서의 집필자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처한 상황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었기에 단호하고도 전투적인 어투와 논리로서 이신득의의 복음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14절 소 단락은 베드로 책망 사건 회상을 통한 유대주의적 잔재의 지적에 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하는 것은 베드로도 실수할 정도로 유전의 잔재는 매우 뿌리 깊이 박혀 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현대 교회의 영향으로 습득하게 되었던 기도의 유전, 그리고 찬양의 유전, 설교의 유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유전 등 많은 오해들이 매우 뿌리 깊이 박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반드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는 것이기에 나 자신에게 이미 뿌리 깊이 박혀 있는 이러한 수많은 그릇된 신앙 전통을 부정하고 이러한 유전을 버리는 과정은 매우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2장 11절 말씀에 누구든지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리를 기준으로 마땅히 책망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AD 49년 예루살렘 총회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동등하다는 것이 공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 35절에서 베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유대인, 이방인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임을 깨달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순간적으로 유대인들의 관습, 유전의 잔재에 얽매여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하고 차별하는 실수를 범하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11절에서 14절의 수석 사도인 베드로 책망의 신뢰를 통하여 누구도 진리를 벗어나 행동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는 책망받아 마땅한 일임을 교훈받아 진리를 벗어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이제 아주 중요한 진리의 말씀, 이신득의를 정의합니다. 16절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구약 율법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주신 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거룩을 위해서 주신 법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되새깁니다. 구원의 조건으로서 율법을 지켜야 한다 것은 다름 아닌 유대주의의 핵심 교리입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인본주의적으로 해석한 그들만의 신앙 전통을 고집하며 지켰던 것입니다. 이러한 유전에 대한 문제는 예수님께서도 공관복음서를 통해 여러 차례 지적하셨던 당시 매우 심각한 종교적 신앙적 문제였습니다. 죄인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믿고 신뢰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구원의 필요 충분 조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면 충분하다는 사실을 명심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전의 그릇된 신앙 전통으로 회귀하여 자신을 스스로 범법자로 만드는 위선적인 행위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신 득이의 진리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20절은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예전에 신봉했던 유대교의 유대주의에 대하여 완전히 죽었음을 의미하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원문을 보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효과가 영구적으로 지속되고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십자가는 그릇된 신앙 전통 유전에 대한 죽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잘못된 전통, 습관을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저의 십자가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21절 내가 하나님의 십자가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을 행함으로 가능하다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이 말씀도 참 소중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3장 1절 말씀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이토록 명백한데, 이토록 그 진리가 명백한데 거짓에 미혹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미혹하는 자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만 그 미혹하는 자에게 미혹을 받은 자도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는 것이면 충분하다. 거기에 할례와 같은 율법의 행위가 전혀 필요하지 않다. 다만 성화의 문제, 거룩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 입장이 전혀 다르며 존 칼빈의 말대로 구약 율법은 성화의 채찍으로 여전히 유효하다는 지적, 그리고 말씀에 대한 행함과 실천이 있어야 그 믿음이 성장한다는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는 것이면 충분하다 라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어 좋았고 이 중요한 진리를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신득의의 교리는 바울에게 주어진 새로운 계시가 아니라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계시된 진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 가운데 바울은 말씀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의 중요성에 관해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의 율법적 행위, 즉 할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께 선택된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바울은 증거하고 있고, 창세기가 보여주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절대적인 순종을 수반하고 있다는 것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모델이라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을 통해 참 믿음은 반드시 순종을 수반하게 되어 있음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상기시키는 갈라디아서 3장 8절 말씀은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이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서 철저히 준비된 사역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장 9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바울은 아브라함의 전례를 통해 이신득의의 진리가 역사적으로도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신득의 교리의 역사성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일 설교를 듣는 중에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우리들은 부여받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지속적으로 말씀을 나누는 줌모임 참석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고취하고 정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이 사명에 동참하게 해주신 하나님, 목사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